어, 이번 시간부터는 조선 후기 변화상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이 양난을 겪고 난 이후에 중국에서는 명나라에서 청나라로 왕조가 변했고, 일본은 도요토미에서 도쿠가와로 막부가 변하게 됩니다. 어, 다만 이제 조선만 유일하게 유지가 되는데요. 이 조선 왕조를 유지하는 과정에서 결국 이제 체제나 제도상에서 많은 이제 변화와 어떤 개혁들이 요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조선 후기 부분은 이런 변화상들에 주목하면서 여러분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정치적인 변화상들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가장 주목되는 것은 비변사입니다. 자, 비변사는 이제 원래 군사기구인데요. 삼포왜란 때 이제 임시로 만들어졌던 이 그 군사기구가 을묘왜변을 겪으면서 이제 이제 상설기구화되고요. 이게 이제 임진왜란 이후에 국정을 총괄하는, 그래서 이제 정승과 대장들이 다 참여하는 최고의 의결기구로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이제 의정부 육조 중심으로 정치를 운영하던 거에서 이런 의정부나 육조의 기능은 약화가 되게 되는 거고, 모든 권력은 비변, 비변사에 집중이 되게 됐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 견제와 균형 역할을 하던 언론기관, 즉 삼사 또한 어, 이런 견제와 균형에서 이제 균형 역할을 해주지 못하고 상대 세력을 비판하는 역할에만 치중하는, 그래서 이런 성격의 변질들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군사제도에서도 이제 변화가 나타나는데요. 어, 이 비변사의 어떤 그 등장이나 그 권력 강화에서도 보이는 것처럼 중앙군이 어떤 오군 체제가 어, 결국 이제 크게 힘을 받지 못하게 되고, 결국은 임진왜란 때 훈련동암이라고 하는 기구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훈련동암은 유성룡의 건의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포수, 살수, 사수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 급료를 받는 상비군 체제로 이제 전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뒤이어서 인조 반정 이후에는 이제 인조가 어, 왕과 그다음에 이 수도 방어를 위해서 어영청을 두게 되고, 이 어영청 같은 경우에는 효종 때 북벌론을 펼치는 어떤 중심적인 기구 역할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인조 때 이제 경기도 북부 지역을 방어하기 위해서 총융청, 그다음에 남부 지역과 이제 남한산성을 어, 그 수비하기 위해서 이제 수원, 수어청을 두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숙종대 가면 마지막으로 이제 금위영을 두면서 이 오군영 체제가 마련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어영청, 총융청, 수어청 이 세 개가 오군영 중에 세 개가 인조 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인조는 인조 반정 때 이 서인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오군영 또한 서인들의 어떤 그 사적인 기반으로서 역할을 하게 되는 어떤 이제 단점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방 같은 경우에서도 변화가 보이는데요. 원래 이제 진관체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재승방약체제로 바뀌었다가 임진왜란을 겪으면서 다시 지역적 방어를 중심으로 하는 진관체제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진관체제가 복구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유사시 이제 군사를 동원하기 위해서 양반부터 노비를 다 편제한 속오군 체제를 실시를 하게 되는데, 이 속오군 또한 그 지방의 어, 상황에 따라서 이제 유동성 있게 운영을 하도록 해서 이 속오군도 이 진관체제랑 이렇게 연계를 해서 운영이 되고 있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붕당에 있어서도 이제 변화상들이 보이게 되는데요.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이제 인조 반정 이후에 서인이 권력을 유지해 가게 되고, 그다음에 그 뒤를 이었던 이제 효종 때 북벌론이 나오면서 이 북벌을 중심 주장했던 서인들이 계속 이제 정권을 유지해 나가게 됩니다. 자, 근데 이 분당에서의 어떤 변화가 생기는 것은 언제냐면 현종 때, 예, 이게 보이게 되는데요. 현종 때 가면 이제 현종이 즉위하면서, 즉 이제 아버지 효종이 사망을 한 거죠. 효종의 사망을 하게 되면서 이제 예송 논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이제 예법을 놓고 논쟁을 하게 되는 건데, 문제는 이 가계도를 잠깐 보시면 인조의 이제 첫 번째 부인 인영을 왕후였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부인이 이제 장렬 왕후였던 거죠. 자, 그리고 어 이제 그들 사이에서 낳은 첫째 아들이 소현세자, 왕이 되지 못했던 거고요. 결국은 둘째 아들이었던 봉림대군이 효종으로 즉위를 하게 되었던 거죠. 자, 그랬는데 이제 이 효종이 사망을 하면서 당시에 이제 그 인조의 계비였던 이제 장렬왕후, 즉 이제 자의대비가 여전히 생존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이제 효종보다 자의대비가 나이가 훨씬 더 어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생존을 하고 있었던 거죠. 자, 이때 과연 이제 효종을 위해서 어머니 격인 이 자의대비가 몇 년의 상복을 입어야 되느냐, 이게 이제 논쟁의 핵심이 되었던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당시 권력을 이끌어가고 있던 서인들 입장, 즉 송시열을 대표하는 서인들 입장은 뭐였냐면, 이거는 성리학적인 원리를 그대로 적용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대부나 왕실이나 똑같은 이제 법도에 따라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는 거고, 그렇게 보면 이제 그 효종은 장자가 아니라 둘째 아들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둘째 아들에 대한 상복은 결국은 어, 일 년 상복을 입어야 된다. 이게 이제 서인들의 주장이었던 거고, 반면에 남인의 주장은 뭐였냐면 왕실은 다르다라는 거죠. 왕실의 법도는 사대부 법도와 다르다. 그래서 이 왕이라고 하는 존재 자체를 높이 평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사대부 법도가 아니라 어, 말 그대로 이제 장자의 법도에 맞는, 즉 삼 년 상복을 입어야 된다. 이런 이제 주장을 펼쳤던 겁니다. 이때 이제 현종은 누구의 손을 들어주느냐? 서인의 손을 들어주게 되는 거죠. 어, 자, 그래서 이제 일 차적인 예송 논쟁이 일단락이 되는데, 문제는 그 이후에 이제 효종의 부인이 이제 효종 비가 이제 사망을 하면서 이 문제가 또 한 번 발생을 하게 되는 거고, 이게 이제 이 차 예송 논쟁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때도 여전히 자의대비가 생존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자의대비가 며느리였던 이 효종비를 위해서 몇 년 상복을 입어야 되느냐, 이게 이제 논쟁의 핵심이었던 거죠. 똑같이 마찬가지입니다.
어, 서인의 입장에서는 둘째 며느리니까 어, 구 개월 상복을 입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고, 남인의 입장은 어, 왕이다. 왕, 그 다음에 그 왕비였다. 그래서 왕비로서의 대우를 해주려면 일 년 상복을 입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각자 주장을 폈던 거죠. 근데 이번에는 이 현종의 그 판단이 달라졌던 겁니다. 이번에는 현종이 서인이 아니라 남인의 손을 들어주게 됐던 거죠. 그래서 일 차, 이 차 예송 논쟁이 결국은 한쪽은 서인, 한 번은 남인 이렇게 이제 변화가 생기게 되는데, 왜 이런 변화가 생겼냐면 어, 초기에 이제 현, 효종이 사망했을 때 현종은 갓 즉위한 전, 상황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서인 세력들을 어떻게 견제하거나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서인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거고, 반면에 효종비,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는 이미 현종이 재위한 지 좀 시간이 됐기 때문에 현종 입장에서는 이 가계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조선 왕실에서 적장자가 왕위를 계승한 케이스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러니까 효, 현종은 이 오래간만에 나온 적장자였던 거고, 그런 측면에서 자기의 어떤 이 적통이라고 하는 부분을 강조를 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어, 그 이런 왕실로서 사대부와 다른 왕실의 적통을 강조하기 위해서 남인의 주장하는 부분을 이제 손을 들어주게 됐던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결국은 어, 이 붕당에서 정치적인 권력 누구에게로 넘어가느냐, 이 차 예송 논쟁을 거치면서 남인으로 넘어가게 됐던 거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예송 논쟁에서 이제 변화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이제 붕당에도 변화가 생겨나게 되고요. 이제 이런 것들이 더 이제 예송 논쟁이라고 하는 건 예법을 놓고 싸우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뭐 굳이 그 상복 가지고 싸우느냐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이게 결국은 같은 성리학자이지만 어, 어떤 인식, 그 다음에 자기들의 세계관, 그 다음에 논리 이런 문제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이들의 이제 사상적 대립이 심화되게 되는 계기를 마련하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붕당 정치도 훨씬 더 이제 변질이 되거나 심화되는 양상을 띠게 되는 게 됩니다. 이제 그게 이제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게 숙종 때 환국으로 드러나게 되는데요. 어, 이 환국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붕당이 교체되면서 이제는 정국이 완전히 급변하는 현상, 이걸 이제 환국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숙종 때 세 번의 환국이 일어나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경신환국입니다. 자, 경신환국은 이제 그 예송논쟁, 이 차 예송논쟁에서 남인의 손을 들어주면서 남인이 이제 권력을 쭉 유지하고 있었죠. 이게 이제 계속 이어지고 있었고, 당시에 이제 숙종이 즉위했을 때도 남인이 권력을 갖고 있었는데, 이 남인의 영수가 이제 허적이라는 인물이었고, 이제 영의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마침 허적의 아버지가 이제 시호를 받게 되는, 그래서 이제 어떤 그 잔치가 벌어지게 됐는데, 숙종이 이제 어떤 그 축하 의미로서 그 유악이라고 하는 천막을 이제 이 허적에게 내려보내려고 했는데, 이게 왕이 허락하기 전에 이미 그 유악을 가져갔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숙종이 이제 화가 난 거죠. 그 왕실의 물건을 이 이제 이 그 남인의 영수인 허적이 함부로 사용을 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신하들 불러놓고 그 자리에서 이번에는 서인에게 군권을 아예 넘겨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서인을 지지하는 형색을 이제 띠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이제 마침 허적에 이제 서자가 어, 뭐 반란에, 역모에 꾀한다라고 하는 고변이 들어오게 되면서 결국은 이 남인 세력에 대한 대대적인 축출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이제 경신환국인 거고, 그래서 이제 남인들은 대거 축출이 되고 이제 서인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서인들이 권력을 장악하면서 이 남인들을 어떻게 처벌할 것이냐, 대할 것이냐를 놓고 이제 강경파와 온건파로 나누어지게 되고, 이게 바로 이제 다시 노론과 소론으로 분화가 되는 계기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서울, 서인으로 이제 권력이 완전히 전환이 되게 되고요. 자, 그 뒤에 가면 이제 기사환국이 일어나게 되는데, 기사환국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장희빈하고 인현왕후의 문제입니다. 즉, 이제 인현왕후와 사이에서는 자식을 낳지 못했고, 장희빈하고 사이에서 이제 원자가 태어나게 됐는데, 이 원자가 태어나자마자 이제 숙종은 이 그 원자를, 원자를 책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서인이 세력들은 당연히 장희빈이 낳은 이 원자의 책봉을 반대를 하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숙종이 결국은 서인들을 몰아내게 되고, 그 다음에 인현왕후를 폐위를 시키고 이제 원자를 낳았던 장희빈을 이제 왕비로 책봉을 하게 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권력이 이제 남인에게로 옮겨지게 되는 이제 이 환국이 일어나게 됐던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갑술환국은 이제 반대로 다시 이제 이번에는 인현왕후의 복위를 이제 숙종이 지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당연히 남인 쪽에서 반발을 하겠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남인들을 몰아내게 되고 인현왕후를 다시 복위를 시키면서 다시 이제 권력이 서인에게로 가게 되는 이런 이제 환국이 이제 여러 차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권력이 결국은 왕의 입장에 따라서 이제 서인에게 갔다, 남인에게 갔다 이렇게 어, 확확 바뀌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됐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환국이 일어날 때마다 이게 붕당이 서로를 견제를 하거나 균형을 맞추는 게 아니라 결국은 권력을 잡는 한 층이, 한 당이 어, 모든 권력을 가지는 일당 전제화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양상을 띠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 숙종의 환국을 겪고 난 이후로는 남인들은 좀 사라지게 되고 이제 소수로 남게 되고, 이제는 서인 중에서도 이제 노론과 소론의 싸움으로 훨씬 더 이제 좁아진 이런 붕당의 변질들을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결국 그 경종, 즉, 그, 그 장희빈의 소생이었던 이 이제 이 경종이 즉위를 하게 되는데요. 당연히 노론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장희빈의 소생이었던 경종이 좋게 볼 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노론 입장에서는 그 경종의 동생, 이제 나중에 영조가 되는 영인군을 이제 세제로 책봉을 하고, 어 이제 대리청정을 시키도록 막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소론 입장에서는 노론의 그러한 행태가 결국은 역모에 해당한다, 왕에게 저항하는 거다라고 이제 하면서 결국은 이제 노론을 이제 역모로 몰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소론이 권력, 권력을 장악을 해 나가게 되죠. 자, 그렇지만 그런 이제 상황 속에서 결국은 경종이 오래 왕위를 지키지 못하고 사 년 만에 이제 사망을 하게 되고, 결국은 동생이었던 영인군이 즉위를 하면서 이제 영조가 이제 즉위를 하게 됩니다.